아, 나 단 거 싫어해.
단 것도 언니 싫어해.
빵.
빵이야.
부응신.
안녕하세요, 리뷰걸즈 세연.
박보영.
언니 이거 뭐예요?
나 군밤장수.
오늘 주제가 겨울이라 그래가지고 준비를 심하게 했네.
어, 심하게 했지 아주.
<laughs> 언니 이거 뽀로로 닮았어요.
뽀로로 대, 대통령 아니지. 뽀통령. 나 뭐 장수 같지 않아?
아, 뭐 파리, 고구마 장수, 겨울하면 또 고구마지.
응, 뭐 파니. 어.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하냐면요. 재료가 이렇게 있고 기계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죠?
어. 딱 누가 봐도 붕어빵이야.
어.
캡사이신 뭐냐고.
누구 좀 내가 혼내주려고 그래. 나는 오늘 혼꾸녕 붕어빵이라고.
아, 캡사이신 집어니까 진짜 홍분영 날 것 같아.
어, 어, 홍구녕을 내줄 거야.
<laughs> 이름이 왜 홍분영이에요? 캡사이신 때문에?
혼내주려고.
아, 혼내주려고 먹고 다 죽.
어, 아주. 아니 근데 또 겨울이고 춥고 이러니까 매운 거 먹어 열내야지.
나는 그 반대로 깨볶는 붕어빵.
깨먹는 거.
달달하고.
속 터진다, 속 터져.
크리스마스. 한번 해볼까요? 나 음식의 젬병인데 언니 어때? 백종원 선생님 긴장을 해주세요.
백종원 씨 긴장하라며.
백종원 선생님 긴장하세요.
긴장하세요. 이제 만들 거잖아. 계란을 그리고 설탕 두 스푼인데 조금씩 넣어보면서 하자. 너 어떻게 그렇게 얌전하게 잘 저었냐? 밀가루야, 밀가루.
느낌 아니과.
느낌, 느낌, 느낌으로.
언니 우리 이거 만들어가지고 우리끼리 먹으면 재미없잖아.
어. 어, 미안한데 나는 내 거 먹고 싶지 않아.
그럼 이거 누구한테 홍군형 내줄 건데요?
여기 많잖아.
왜 혼내? 맨날 고생하는데.
이제 소금.
소금. 뭐야 이 통?
할머니 가면 있던 거.
언니 거예요?
어, 아니야! 제작진 거야.
옛날에 할머니 세대들은 그 델몬트병에 물 보리차 끓여가지고.
어, 물 담아서. 나도 어렸을 때 그렇게 해줬는데.
진짜 나는 안 그랬네? <laughs>
안 했다고?
저희는 안 했어요.
그래서 소금 얼마큼 넣어요?
소금을 되게 조금만 넣어야 돼. 한 꼬집!
한 꼬집?
응. 이제 베이킹 파우더 한 숟가락. 됐어.
오, 난 좀 괜찮다. 어, 그럴싸해.
어, 근데 봐봐라. 너랑 나랑 색깔이 좀 달라.
그러네?
봐봐.
왜 같은 재료인데 왜 색깔 달라? 이거 뭐야, 색깔이 달라. 아, 알았어. 계란들도 병아리잖아. 태어나기 전에 우리 사람이 다 똑같이 생겼어? 나는
기본 반죽은 이거고 이제 나는 빨간색 식용색소를 넣을 거야.
나는 검정색소를 좀 넣을래요. 나 이 정도면 될까요, 여러분?
내 건 좀 예뻐.
언니 거 봐봐요. 헉, 그러네?
그지? 내용물, 팥죽, 연유.
응. 생각해보니까 왜 붕어빵이 꼭 붕어 모양이어야 돼? 빈대떡처럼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모양 호, 호떡 붕어빵.
그럼 아니지, 그럼 호떡빵이지.
그건 호떡이죠.
아. 자, 이제 그러면 속을 만들어야 되는 홍구녕을 내주기 위한 재료 중에 하나가 이 고추예요. 내가 제가
파! 이렇게. 응. <laughs> 아, 힘 좋네.
아, 손 아파.
언니, 이리 줘봐요.
저는 메인이 잡채입니다.
나 칼 들었어.
어, 어, 그래, 미안. 불타오르는 거 아니야?
와이야.
타오르게 하지 마.
오, 아삭아삭 소리가 아주 실한데 별로 안 매운가 봐.
물 좀 주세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가세.
완전 조샀어.
고추도 주스고. 비주얼 오졌어.
저는 캡사이신을 또 넣을 거예요. 냄새 맡았는데 매워. 으, 눈물 나.
언니 한두 방울만 넣어야지.
아, 그런 거야?
오늘 시민가 죽일 예정?
응!
진짜?
응. 아닌가? 더 넣으면?
어, 근데 캡사 아, 어, 어.
더 넣으면 안 돼?
어. 근데 언니 이거저거 따지면 못 만들어.
그래! 내 거야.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줘.
저는 연유에다가 흑임자 가루를 조금 더 섞을게요. 왜냐면 반죽이 너무 질어져서 흑임자 가루를 많이 못 넣어서 흑임자 맛이
미각을 잃었나 봐.
섞어볼게요. 뭔가 인절미 같잖아요?
어. 아, 나 캡사이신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아, 진짜 한 번만 누가 먹어봐주면 안 돼요? 안 돼요?
네.
단호박이네. <laughs> 아니야, 진짜 진짜 내가 안 매워서 그래. 한 가닥인데 뭘 이렇게 사람들이 몸을 사리나?
고추랑 같이 먹어봐야 돼요, 언니.
범벅돼 있는데 거의?
예, 조금 먹어봐요.
아, 나 단 거 싫어해.
단 것도 언니 싫어해. 근데 맛있지?
안 달아.
거짓말, 아까 미각 잃어서 그래요. <laughs>
이제 여기다가 기름칠 해야 돼.
어. 그 뭐지? 체리 언니 없는데 되게 어, 저 먼저 붓겠습니다.
그 뭐지? 네. 오, 그럴싸해.
이렇게 해요. 천천히 하면 안 되는 반죽을 넣으니까 퍼지네.
자.
아, 나 이거 이제 알았어.
음.
이러고 있는데?
어, 어, 그만해야겠다.
이거로 덮어야 되죠?
어, 그거 같아. 악마의 음식.
타이머. 우와, 신기해. 아니, 아니, 아직 좀 더 익어야 돼.
근데 연기가 얘 거에서만 나.
왜 내 거, 왜 그래? 내 거한테.
아까 막 지옥불같이 막.
열어볼까요?
어, 아, 아, 색깔이.
오. 왜? 어떻게 나 반죽.
어, 원래 붕어빵이 이렇게
언니 덜 익은 빈대떡 아니? 어?
시민 준다고?
근데 이거 맛이나 보자.
이거를?
응.
얘를 한번 잘라봐야겠다. 인생 아닌 척 이쁜 척 해놨어. 하지만 한번 썰어볼게. 미안해.
왜 내 거는 안 썰어주고 언니 거만 썰어요?
썰어줘?
응. 다 같이 시식을 해보자.
미안해.
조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 맛은 나빠.
맛이 나빠?
존나 매워요. 그러니까 막, 예, 못, 못 먹지는 않아.
그치? 막 욕 나오고 그런 건 아니잖아.
예, 어떻게 딱. 그죠?
와, 왜? 너무 맛있어?
저는 이거 괜찮아요.
오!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빠.
저 나쁘지 않은데요? 음.
그죠? 호불호가 이게 확 있네.
반죽이랑, 어.
우리 붕어빵으로 삼행시 할래요?
갑자기?
어.
붕!
붕어야.
어.
어?
빵.
빵이야. 빨리 해봐요, 붕.
빨리 어. 붕신.
어.
어라?
어. 빵! 언니. 음. 이거는 그럴싸한데? 어떻게 닦을 건데?
너 어떡하냐? 어떡해. 아, 뜨거워.
간다, 간다, 간다.
응.
제발요.
왜 이런 소리가 갑자기 나지? 혼자만 홍구형 나고 있어. 그래서
자, 붕어 부침개입니다. 난 괜찮아. 일들 봐.
그거 성대 이런 거 아니죠? 좀 더 노릇노릇해지면 조금 더 구우면 될 것 같아.
근데 좀 더 넣고 싶어.
캡사이신을?
음.
홍구형이 더 나을 것 같아. 어, 붕어빵 같지?
오, 오, 된 거 같아.
진심으로 괜찮은데? 계란빵 맛있네. 너무 뜨거워.
그거 그거 먹어, 그거 먹었어? 맛없어. 싱거워. 이거 못 주겠다.
아니, 그거 먹어요.
나 이제 좀 진정됐는데.
아, 먹으면 되지.
먹을래?
맛있는데?
맛있지? 근데 붕어빵 같진 않아.
실패. 이게 완성이 됐어요. 생각처럼
완성이란 단어를 쓸 수 없어. 붕어빵이 기술직이었어.
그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었어.
어...
그냥 붕어 빈대깨.
나는 붕어 부침떡. 맛은 사실 나쁘지 않은데 드셔주세요라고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이게 어, 어,
이게 아줌마들이 이런 거 하는 거를 우리는 시켜놓고 보잖아.
응.
그건 아니.
근데 만만하게 봤지 우리가.
어, 만만하게 봤지. 아, 나 오늘 아주 홍구녕 좀 내주려고 그랬는데 나만 이거 계속 간 거다가 나만 홍구녕 나고 끝났어.
나는 그냥 나는 세상 연인들에게 달달함을 선물해주려고 했어.
악마의 음식이라니까 이거.
어.
아, 오늘 우리 붕어빵 만들어 보기 이렇게 실패로 돌아갔지만 그래도 오늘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도움이 되셨을까? 도움이 <laughs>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응. 구독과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끼리 나눠 먹을게요.
빨리 가 와서 먹어요, 빨리. 빨리 와.
누구든 홍구녕은 나야지.
내 달달함에 한번 넘어가 봐. 오. 됐어.
됐는데?
헐.